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어제 시민 공동진정인들이 일주일 동안 5만 5천여 명의 서명을 받아서 검사와 수사관에 대한 감찰을 해달라 이런 진정서를 대검에 제출했지요. 정경심 교수 재판 과정에서 증거를 조작했다 이런 주장입니다.
네, 검사가 사건을 조작하고 증거를 조작한다? 설마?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설마 하던 일이 현실로 발생을 했습니다.
우선 진정하는 것은 7가지 혐의, 7가지 내용인데요. 그중 4, 5, 6, 7번 3개는 이미 1심 과정에서 드러나서 그 판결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지만 1번과 4번은 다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주요 증거라서 매우 심각한 범죄 행위라고 하겠습니다.
저희는 검사가 사건을 조작하고 수사관이 사건 조작에 협력한 이 사건을, 이 사실을 진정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더 이상 지옥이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제발 억울한 일이 없는 세상이 되게 해주십시오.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는 또 하나의 사람, 목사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 진정서 제출한 소식을 다룬 언론 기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포털 다음에서 댓글 많은 뉴스 3위와 4위에 동시에 진입을 했고요. 하나는 뉴스원 기사, 하나는 뉴시스 기사입니다. 그리고 50대 이상 남성들이 많이 본 뉴스 1위에 랭크되기도 했습니다. 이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온통 검찰을 비판하고 그리고 이 사건 자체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이런 댓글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전 이걸 지켜보면서 웬일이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재판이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피로감을 느끼기도 했고, 그리고 검찰이라든지 언론의 편파 보도에 속아서 조국 장관이나 정경심 교수에게 거리두기하고 외면하고 이랬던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와중이어서 한편으로 좀 반갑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해서 뭔가 여론이 돌아오는 신호 아닌가. 가만히 지켜보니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언론에서 본 게 다가 아닌 것 같은데, 검찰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람들이 좀 생각하기 시작한 게 아닌가. 그래서 굉장히 좀 반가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오늘은 엊그제 있었던 정경심 교수 3차 공판 내용 가운데에서 짜투리 소식 몇 가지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법정에서 사용되는 검찰의 언어를 보면요, 굉장히 자극적이고 공격적입니다. 이게 법률가의 언어인가 싶을 정도예요. 이 사건 초기에 그런 식의 변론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한동안 좀 잠잠하다가 엊그제 공판 과정에서 또다시 이렇게 자극적이고 좀 선정적인 어휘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의 강남 건물주, 뭐 이거는 당연히 또 1순위로 다시 튀어나왔고요. 그리고 스펙 품앗이, 뭐 불로소득 뿐만 아니라 민정수석의 지위를 오남용한 부패 범죄다. 최고위직의 친인척 비리의 전형적인 구조다. 그리고 이날 법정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했던 단어가 주권자인 국민, 주권자인 국민. 굉장히 반복적으로 여러 차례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기망했다, 국민을 속였다, 국민 감시를 피하려고 범죄를 저질렀다, 뭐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대단한 권력형 범죄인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하려고 한 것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뭐 불공정이라는 단어도 여러 차례 나왔고, 젊은 청년들이 어쩌고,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됐던 LH 사태까지 끌어다가 이 법정에서 활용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식이 원재료가 좋으면요, 별 양념을 하지 않아도 담백하고 맛있는 음식 맛을 낼 수가 있죠. 근데 원재료가 시원찮으면 온갖 화학 조미료를 잔뜩 집어넣고 굉장히 자극적인 맛을 내기도 합니다. 이런 싸구려 음식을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검사나 변호사나 뭐 판사나 다 법률가입니다. 그런데 보통의 법률가들이 사용하는 정제되고 담백한 이런 법률가의 용어가 아니고 선동가의 언어를 구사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최근에 뭐 이 진정 사건도 그렇고요. 이 표창장 사건에서 밀리니까 다시 한번 국면을 전환해 보려고 이렇게 여론전으로 밀고 나가보려고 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장선상에서 이날 법정에서는요, 검찰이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의 도덕성을 흠집내고 망신주기하고 이러려다가 오히려 거꾸로 정경심 교수의 도덕성만 재확인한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일전에 정경심 교수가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일 때 이집트를 갔던 모양이에요. 이집트 대사의 부인이 동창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동창을 만나러 여럿이 친구들이 함께 갔는데 검찰은 이것이 이집트 대사에 임명되는 과정에서 민정수석이 인사청탁을 들어주고 그 대가로 초청받은 것 아니냐, 이런 프레임으로 변론을 이어갔습니다. 이 이집트 대사의 부인인 친구가 정경심 교수에게 문자를 보내서 이집트 오면 잘 모시겠다, 뭐 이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검찰은 정경심 교수가 당시에 이집트에서 차명 계좌를 다른 사람의 계좌를 이용을 해서 주식 거래를 했다, 뭐 이런 변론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를 두 개를 엮어서 아주 교묘하게 공격을 한 거거든요. 이 과정에서 재판장한테 핀잔을 듣기도 했습니다. 도대체 방금 말한 게 범행 목적을 말하는데 꼭 필요한 거냐, 반드시 필요한 거냐, 이렇게 재판부한테 핀잔을 들으면서도 필요합니다 라면서 계속 이런 변론을 이어갑니다.
근데 이날 재판을 마치기 전에 이날 재판이 예정된 일정을 다 소화하지 못했거든요. 검찰의 변론만 진행이 돼 있고 그 뒤에 이어서 예정돼 있던 변호인단의 변론은 다음 길로 밀렸습니다. 재판부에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급하게 중단이 됐거든요. 근데 재판을 마치기 전에 변호인단이 이 얘기는 좀 꼭 해야 되겠다라면서 정경심 교수의 기억이 생생한 부분이다. 이 이집트 방문과 관련한 얘기입니다. 이집트 부분이 청탁이라는데 그에 대한 반박은 하겠다라면서 이집트 대사 부인이 대학 동창이라서 대사 부인 친구들 여럿이서 이집트에 갔다. 다른 사람들은 공관에 머문 것 같은데 피고인은 정경심 교수는 남편의 지위 때문에 따로 호텔에 머물렀다. 이렇게 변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고위공직자니까 행여나 폐가 될까봐, 행여나 오해 살까봐 본인은 공관에서 머물질 않고 따로 호텔에서 머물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위공직에 있으면 사방에서 온갖 민원, 요청, 부탁, 청탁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보통 곤란한 부탁의 경우에 알았어 한번 알아볼게 하고 마는 거죠. 그게 예의입니다. 실제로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정경심 교수에게 청탁을 넣은 적이 있죠. 간접적으로 이 대학 교수가 정경심 교수 찾아가서 이 동양대의 재정지원 대학 선정과 관련해서 청탁을 넣었는데 그때 정경심 교수의 반응은 그냥 나한테 말을 전달했다라고만 보고해라, 총장한테. 이걸 뭐 들어주겠다 말겠다 뭐 이런 답변은 할 수가 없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청탁 안 들어줘서 최성해 전 총장이 그것 때문에 저렇게 삐친 것 아니냐 이렇게 의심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문자가 오가고 이랬던 건데 그것을 마치 청탁에 대한 대가로 정경심 교수를 초청해서 대접을 했다. 이렇게 프레이밍을 연결을 시킨 겁니다. 제가 다른 경로로 또 재판 끝나고서 추가로 확인을 해보니까 당시에 정경심 교수가 친구들과 달리 호텔에서 별도로 묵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친구들 만나고 나서 호텔에 들어갈 때 택시를 탔다고 합니다. 근데 이 택시가 호텔로 바로 가지를 않고 빙글빙글 돌더라는 거예요, 인근을. 그래서 정경심 교수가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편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때 공관 차량도 내줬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쨌든 검찰이 얘기하듯이 이게 청탁을 들어줘서 대가를 받은 거라면 퍽이나 니들이 기소를 안 했겠다.